로아야, 카메라 한번 봐봐. 안녕. <laughs>
She can look pretty, shine like the city, make him stop and stare.
진짜 맛있네.
She can cross his path, hope he does the math, that 1 + 1 is 2. But he's gotta be the one to reach out and take her hand. Play.
이건 엄마 거. 레몬 라벤더.
아니, honey 라벤더.
아니, honey 라벤더.
일로 갈까?
그래, 좋아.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다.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로아야, 카메라 한번 봐봐. <laughs> 안녕하세요. 로아는 귤 먹고 있어요.
It takes more than words to know.
로니가 감자칩 해봐.
It takes more than bills to show.
<laughs> 날이 좋으니까, 그치?
It takes all your will when you try to wear a smile. Take care through all the trials. Just stay with me a while.
오늘은 바나나 빵을 만들어 볼 건데 설탕이랑 밀가루가 안 들어가 있는 바나나 빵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이렇게 갈색 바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일부러 빨리 익으라고 제가 이렇게 랩으로 싸서 보관해뒀어요. 이렇게 갈색 바나나는 그냥 바나나로 먹을 때는 좀 꺼려질 수도 있지만 베이킹에 있어서는 진짜 최고의 재료입니다. 우리 집은 남아돌지를 않으니까 이렇게 따로 빼놔서 보관해야지, 안 그러면은 애기들이 다 먹기 때문에 베이킹용 바나나는 항상 이렇게 랩을 싸서 상온에 익혀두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게 다 설탕이야 이게. 오늘은 그냥 수다 떠는 느낌으로 베이킹을 해볼게요. 이렇게 옮겨보면 벌써 부드럽죠? 그 다음에는 밀가루 대신 아몬드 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이게 똑같이 했는데 농도가 저랑 좀 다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건 바나나 익기의 차이일 뿐이에요. 잘 익은 바나나를 넣어주시면 더 묽어집니다. 그 다음에 베이킹 파우더 2g 정도. 저는 이 계량 스푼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감으로 해요. 그냥 이런 <laughs> 일회용. 맞나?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사실 흑설탕을 80g 정도 넣는 게 원래 이제 기본 제 레시피인데 요즘에는 설탕 안 넣거든요. 이대로 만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저는 요즘에 스테비아 조금 쓰고 있어서 스테비아 진짜 살짝 요 정도? 똥. 이렇게 해서 저어주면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고 쉽죠? 이거는 제가 이렇게 찍느라고 좀 말이 많아서 그렇지 실제로 그냥 하면은 3분? 5분도 안 걸려요. 지금 애기들이 낮잠 자고 있거든요. 낮잠 시간에 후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낮잠 자고 일어나면 이거 한 조각씩 주면은 우유랑 엄청 잘 먹어요. 저희 남편도 이제 퇴근하면은 야금야금 먹고 그러면 이제 그냥 사라져요. 지금 점심에 만들어 놓으면 저녁이면 다 없어진답니다. 이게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지금 예쁜 거 많이 해가지고 차랑 같이 많이 마시는 거.
왜 써졌지?
뭐?
제 뒤로 여기가 수영장이고 여기가 바다예요.
우와, 누나 첨벙첨벙 해야지. 누나 시원하지?
캐나다 오기 전에 이 수영장 사진을 보고 막 와, 저기 가서 수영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막 이런 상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못했고 올해는 이제 이렇게 한정적으로 개방해가지고 이제 처음 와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고 그 상상만 하던 곳에 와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근데 아무튼 진짜 오늘 날씨도 너무 덥지 않고 딱 따뜻하게 바람도 살랑살랑 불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누나 재밌었어? 또 올까?
<laughs> 로아가 생각보다 로아가 재미있어 했어.
로아는? 괜찮네. 많이 사랑해? 아빠 뽀뽀해줄 거야. 여기도. 이게.
<laughs>
우와, 맛있겠다. 초콜릿. 우와. 머리 있어. 아빠 사랑한다 그래. 어, 먹어.
맛있겠다.
어때?
응.
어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로나 CD 거기 만지지 마요. 근데 왜 이렇게 큰
어.
이제 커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고를 수 아니야, red?
어. Red가 좋아? 로나, red 하고 싶어?
어.
그래, red.
Bye.
Where you at? You got plans. Don't say that.
우와. 이거는 바디로션, 그 다음에 이거는 에센스, 이거는 radiance 마스크래요. 이거는 뭐지? 샴푸잉. 이거는 face oil. Rosehip. 제가 rosehip 오일 다 썼는데. 우와, 이거 써볼게요. 이거는 Origins Soothing Treatment 로션이래요. 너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제가 써보고 또 좋은 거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제가 요거 두 개는 친숙한 브랜드인데 이 나머지는 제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브랜드여가지고 오늘 제가 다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빠 저기 있어. 아, 오빠 저기 있어. 엄마? 아빠 말고 엄마. 엄마 해봐. 물 어디지?
물 어디지? 이것도 동생 주자. 이거 로니 안 갖고 놀잖아. 이거 이제 다른 동생 재밌게 갖고 놀아 하고 주자. 로나 엄마가 또 재밌는 장난감 또 사줄게. 알았지? 응.
She was patient, though it was late. They were quite the match. After a while, he made the move and dialed 7 keys to get her on the phone. Then he wooed her. Then he wooed her. Then he wooed her into love. He was clear with his intentions.